전시실에 한 뭐임? 덫을 밟았다고?
어. 야, 씨, 몽찬이가 나 밀어냈다! <laughs> 아, 이건 내가 실수했네. 아, 이거. 오, 야. 아이. 아, 진짜 내 거 부숴도 진짜 마이너스 10점이네. 아, 이거 이상해. 방패병 어깨 다시 드러나.
전시실.
아이.
T자 last T자네. T자 삼거리.
하지마.
OpFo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Nice. 아, 펠리리 있거든? 펠리리 하나 부수고. 펠리리 사이트. 내 앞에. Nice. 오, 앉아가기 잘했다. 얘 헤드라인 노리네.
<laughs> Shotgun 개웃기네.
아닌가? 나 서서 갔나? 마지막에? 방금 보니까 서서 간 것 같은데?
응.
어, 앉아가면 죽을 뻔했네? 이래서 <laughs> 앉아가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앉아가면 대가리 뚫려요.
Keep an eye out for OpFor attempting to defuse your bombs.
뭐야?
뭔데? 아, 화장실에 사람 있는데?
OpFor found a bomb. You must defend it.
어, 미친. 아, 불비였어. 화장실 불비.
어떻게 밀 거임?
집무실 드론 돌아.
잘 가고.
이러면은 화장실 쪽이랑 사계 불비 들어왔다.
불비? 화장실이 불비 아니었어?
불비 딱방 나갔다. 사계 불비 사계. 화장실 한 명 나갔다. 딱방 그림.
불비 잘랐어.
그림 여기 설치한다. 설치한다 아직.
Bomb defuser is in place. Defuser located.
What? <laughs> What are you doing, Grim?
Disable it.
터트릴까? 엘라야?
터뜨리면은 <laughs>
<laughs> 아. <laughs> What? 와, 죽을 뻔했어야. 아, 죽었어야. 아이, 카카인. 원개, 원개.
Op 4 last operator standing.
원개. 아, 이거 못 잡는다고? 헤드를 못 맞췄네. Nice. 그건 안 네.
Op 4 eliminated.
이런 건 또 처음이네.
<laughs> 벌떡 일어나네. <laughs> 무슨 일이야?
<laughs>
<laughs> 존나 웃기네 그냥.
캠 한번 보고. 2층 아케이드에 사람 있다 조심해라.
You have located a bomb.
아, 너무 아파. 강엄아, 살려줘. Good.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제가 죽으면 안 되는데?
아, 나 피가 너무 없어서 이거 한 대만 긁혀도 죽어가지고 이런 싸움 하면 안 되는데 나.
누구 다운인데? 와, 죽었다.
닭 잡아줘, 닭 잡아줘. Nice.
One OpFor remaining.
어?
뭐야?
나 이거 B, smoke는 B인데?
이런 B 같은데?
나 이거 넘어갈 줄 모르는데? 조졌네. 스
어우, 섬광 먹었어.
이렇게 가서 그래서 설치하면 되지 않을까? Nice.
나이스.
넘어왔다. 근데 뮤트가 소리를 못 듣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와칸다 두 개는 없앴다?
<laughs> B 쪽에 있다.
넌 왜 그래? 그리마 너 왜 그래?
샷건 쓰는.
Shotgun 맞고 둘 다 뒤질 것 같아. 응? Nice.
OpFor neutralized. Mission
야, 엘라가 다 잡고 있어.
이러면 곤란한데.
반대편에서. 천문에 누가 있나봐?
있어.
굿. 샌즈 쪽에 누가 있나 본데? 발소리 들린다.
땡즈는 상관이 없네. 어이? 펠리리 있네? 아니 씨발 펠리리라고?
<laughs> 골 때리네. 갑자기 펠리를 하고? 천문 계단에 누구 있는 거 아니야?
아, 웰루시 있어.
Must recover the defuser. 4 last operator standing. 15 seconds remaining.
오!
오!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와, 이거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왜 여기 있어?
OpFor neutralized.
아, 씨.
Success.
아, 여기 왜 있어? 아!
순간 보호색이었네.
Real.